해리!
버드!
나 나간다!
나와! 나도 나갈게.
난 버드,
난 해리.
난 버드,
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오오오 모두 안녕.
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자, 나, 오늘 나 뭔?
여기 종고비어 맞아요?
어서 오세요.
맥주 한 잔 주세요.
알겠습니다.
근데 조심해.
뭐 어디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?
아, 아니요. 오늘 공연하는데 솔로 프린트 자꾸 가려가지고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.
누, 누가요?
아, 기분 안 좋으시겠다.
그냥 저 신경 쓰지 마시고. 이거 근데 깨끗한 거 맞아요?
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매일매일 닦고 하거든요.
예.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예, 하시던 거
진짜 신경 안 쓰고.
방금 말이 신경 쓰여가지고
하세요.
네, 저, 저희
아,
불편한데?
우린
우리
버드 헤드 나는 버리
해리 버리 난 헤드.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,
얘는 버드. 우리 또 다시 만나요. 아. 이제 그만하자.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서, 서 마이크 지금 아, 아니야 이거 켜
고마워요.
아, 여기서 여기서 다리가.